네, 목격자 K 권유 대표 모시겠습니다. 대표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어떻게 보면 4050은 불쌍한 세대라고 댓글이 <laughs> 하나 올라왔는데 우리
<laughs> 아, 그래서 제 나이를 물어보셨군요. 예.
권유 대표도 40 세대죠?
제가 이제 문 닫고 이제 들어온 세대입니다. 그러니까 MZ 되기 직전 마지막이에요, 제가. 예.
<laughs> 그래요. 예, 그 주변 친구들이 다 좌파예요, 혹시?
거의 그렇습니다.
아이고 참, 예, 힘드시겠네 개인적으로도.
정말 뭐 한 90% 정도가 저쪽 성향인데 자연스럽게 뭐 인간관계는 이제 우파 활동하면서 새롭게 형성하는 거고, 예, 뭐 그러고 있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사실 제 주변의 우파들은, 그러니까 지금 관계하는 우파, 그러니까 그 제 또래들은 우파들이에요.
그래요.
우파만 남았어요. 예.
그래요. 예, 훨씬 마음이 편할 거예요.
<laughs> 그렇기도 합니다.
다 좋은 사람들이니까.
예.
<laughs>
<laughs>
자, 한덕수 권한대행의 대국민 담화, 어떻게 보셨어요?
저는 과연 좌파들이 경악하고 난리칠만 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한덕수의 여러 가지 포석이 담겨 있었고, 특히 저는 한덕수 국무총리가 단독으로 혼자, 그러니까 권한대행으로서건 어떤 형태건 혼자 할 수 있는 그런 방향성은 아니라고 봐요.
예. 네.
윤석열 대통령이 앞에서 싸우기 때문에, 그리고 싸움에 동의하기 때문에 한덕수 총리가 함께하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좌익들은 더 위협적으로 느끼고 우파들은 여기에 또 힘을 얻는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하. 좀 전에 심기준 교수가 아주 재밌는 얘기를 했어요. 뿌리는 윤석열 대통령인데 한동훈이가 지가 뿌리가 있는 줄 알고 까불다가 저렇게 날아갔다.
예.
이제 한덕수 대행도 뿌리는 윤석열 대통령이다.
네네.
그 뿌리가 든든하게 버티기 때문에 지금의 한덕수 대행도 버틸 수 있는 거다. 이 말씀이시네.
정말 맞는 말씀이고, 저도 지금 드린 말씀도 그 이야기였지만 이제 딱 떠오르는 사진 한 장이 있습니다.
네. 네.
바로 그 탄핵 표결 가결됐던 그 다음 날 너무 급하게 한동훈이 뭐예요?
<laughs> 한덕수 총리랑, 예.
가결됐던 다음 날 맞죠? 일요일 날 11시에 갑자기 그런 짓을 했던, 가결된 다음 날이 아니네요. 예. 가결되기 전 그 첫 번째 탄핵안 부결되고 난 다음 날이네요. 예.
7일 날 대통령 담화가 이제 당의 모든 걸 일임하겠다.
예. 일임하겠다. 예.
그 이후에 전국 안정 방안에 일임하겠다였어요.
그렇죠. 예.
국정이 아니라. 그 소리를 듣고 한덕수 권한대행 막 억지로 그냥 끌고 나와갖고 옆에 세워놓고 지가 대통령이나 된 듯이 떠들어대던 그때 그 장면 말씀하시는군요.
그러니까. 예. 그 장면이 얼마나 우습습니까? 지금 이 한덕수 총리가 본인의 어떻게 보면은 본색, 뿌리에 단단히 붙어있는 그런 가지라는 걸 딱 보여주는 순간 한동훈이 가짜구나. 뭐 우리가 저기 성경에는 그런 말씀 있지 않습니까? 알곡과 가라지. 누가 알곡이고 누가 가라지인지 딱 구분되면서 똑같은 한씨지만 여기가 찐 한이고 저기는 가짜 한이다.
아, 아하, <laughs>
요렇게 구분된 것 같습니다.
그 예, 한씨 가문에서 한동훈이 때문에 굉장히 창피하다고 그랬는데 <laughs> 한덕수 권한대행이 지금 체면을 살려줬다. <laughs>
예, 아유 참 저는 한덕수 총리 보면서 참 마음이 든든해지고 아 역시 윤석열 대통령이 사람 보는 눈이 있다.
예. <clears throat> 네.
아 믿었는데 배신하는 걸 어떡합니까? 그런데 이렇게 진짜 백의 한 씨도 이렇게 임명했다는 게 참 윤석열 대통령의 대단한 또 어떤 혜안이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예. 그런가 하면 어제 김용현 전 장관의 변호인단의 기자회견이 있었습니다.
예,
처음에 MBC는 오지 마. 결국은 MBC나 그 밖에 몇 언론들은 기자회견장에 못 들어오게 했더라고요.
시원했습니다.
<laughs>
저는 그 기자회견을요 시작 한 30분 전부터 계속 보고 있었어요.
아하, 예.
다른 어떤 대한 매체들 중에서 FNL이라고 많은 분들 아시죠?
네네.
예, 그 매체에서는 그 사전 준비 단계부터 라이브를 켜놓고 있더라고요.
네. 아,
근데 이제 그냥 뭐 조용히 준비하다가 갑자기 웅성웅성 해지더니 카메라가 돌아가는 거예요.
어,
그러면서 그 장면을 다 찍은 겁니다. 여기는 모자이크도 없어요.
아, 음,
예. 그 장면 다 찍고 저는 라이브로 보고 박수 치면서 <laughs> 봤습니다. 그 이제 기자회견을 공동으로 주최한 변호인은 아니에요. 그분은.
아하,
예, 그 애국자들이라는 또 유튜브가 있고 거기에서 애국 활동을 하시는 시민단체를 운영하시는 분입니다. 그분이 이제 기자들을 딱 이렇게 선별을 하는데 어디에서 왔어요?
음,
JTBC? 어디를 말하면 들어야지, 지능이 있어야지 이런 <laughs> 식으로 몰아붙이는데 야 너무 너무 시원하고 통쾌해가지고 그러니까 예, 아니 말하면 한 번 말하면 알아들어야지 하면서 이제 지금 이거 가지고 만일 지금 나 초상권 있어요.
지능이 있어야지. <laughs> 음,
나는 지금 뭐 본인이 지금 이제 뭐 공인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초상권 있으니까 지금 이거 방송하면 다 고소할 거야 했더니 모든 매체가 방송은 다 해요.
어,
근데 화면이 다 모자이크예요. <laughs> 그렇게 지금 저는 윤석열 대통령이 우리 우파들의 파이팅 스피릿을 완전히 불땡겼다. 그래서 원래 싸우던 분들이지만 그 싸움의 투쟁의 어떤 방향성이라던가 어떤 강도라던가 또 용기라던가 이런 것들이 차원이 달라졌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네, 네, 음. 김용현 장관의 기자회견 제가 잠시 후에 자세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만, 좀 여기서 특이할 부분이 하나 있어요. 뭐냐면, 자기가 포고령을 자기가 직접 썼고 초안을 썼고 대통령이 검토했다. 중간에 아무도 안 낀 거예요. 근데 대통령이 통행금지 부분은 삭제를 했다.
네.
이게 이제 국민들한테 이게 경각심을 알리기 위해서 하는 계엄인데 실제로 통행금지령이 발동되면 국민들의 생업에 지장을 주니까 이거는 안 된다 하고 뺐다. 이 대목을 변호인단이 설명을 하더라고요.
예, 저는 그런 장면들이 굉장히 다 중요한 장면들로 보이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당연히 어떤 실체적 진실에 근거해서 하시는 말씀일 텐데 그런 부분을 본인이 드러냄으로써 혹여나 이제 사법적 부담이 되는 부분은 김용현 장관이 다 안겠다.
네.
그런 부분을 마치 이제 좌익들은 요걸 갈라쳐가지고 김용현이 배신하게 만들어서 막 그 지금 곽종근이 했던 방식으로 하지도 않은 걸 막 덮어 씌우거나 자기의 책임까지 덮어 이런 걸 기대하면서 심지어 막 가짜 뉴스를 했는지 무슨 뭐 극단 선택을 하니 마니 이런 식으로 수사기관에서 계속 피의 사실을 혹은 수사 과정에서의 기밀들을 흘려가면서 김용현이 뭔가 심경을 변화시킨 것처럼 혹은 스스로 변한 것처럼 그런 식으로 해왔던 것들이 어제 이제 딱 변호인들이 다른 가짜뉴스를 통제하고 하는 이야기에서 정수가 나왔다고 생각이 듭니다.
예. 아. 아하.
그래서 김용현 장관은 진실에 근거해서 윤석열 대통령을 그 적들에게 내어주지 않고 본인이 감당할 건 감당하고 심지어 그렇다 하더라도 범죄가 아니라는 거 아닙니까?
예. 음.
어제 이제 뭐 변호인들의 어떤 뭐 이야기를 쭉 들어보면 이제 김용현 장관이 조금 내가 지시가 불명확해서 혼선이 있었던 건 있는 것 같다라는 식의 어떤 뉘앙스의 설명이 있어요.
음.
어떤 부분이냐면 체포에 관해서.
음. 어, 어.
체포에 대해서는 전혀 그 어떤 특정하지도 않, 대상을 특정하지도 않고
그러니까 체포 좀 명단은 없었다는 거죠.
명단을 내린 적이 없다.
명단은 없었다.
그런데 그 휘하의 어떤 사령관이나 그 아래에 있는 그 뭐 하급자이거나 그런 어떤 실무 단계에서 자기들 스스로 포고령에 근거하면 이런 거겠지 하고 자기들 스스로 예방적 차원에서 스스로 어떤 명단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김용현 장관의 입장은 명확하더라고요.
어.
전혀 그런 걸 지시한 적이 없지만 설사 그런 일들이 지금 수사기관이 뭐 피의 사실 흘리듯이 해가지고 언론에 나오는 게 사실이라 하더라도 그거 내가 책임지겠다.
네. 네. 음.
그거는 지시를 내가 명확하게 하지 못한 책임을 지겠다. 이러면서 자기 휘하의 이제 장수들까지 다 어떻게 보면은 포용하고 가는 그런.
근데 이제 그 대목에서 그 김용현 장관의 그 변호인단이 이렇게 설명했어요. 뭐냐면, 그러니까 포고령을 이제 발동하면 포고령을 위반하는 사람들은 체포를 해야 되는데, 포고령이 이제 정치활동 금지 이 부분이 들어가니까 정치인들이 포고령을 위반할 개연성이 있어서 그들에 대해서 사전에 그 포고령 위반의 개연성이 높은 정치인들이 어디에 있는지를 위치 파악 같은 거는 계엄 사무 차원에서 할 수 있다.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체포 명단이라고 하는 건 말이 안 되는 게, 누가 실제로 포고령을 위반할지 모르는 상태에서 어떻게 명단을 작성하냐.
그럼요.
포고령이 발동되고 그 포고령을 위반하는 사람들이 누구누구다라고 하는 명단이 사후적으로 만들어져야 이게 순서상 맞지.
맞습니다.
어떻게 사전에 이걸 좀 만들었다고 얘기하냐. 이건 말이 안 되지 않냐. 이런 설명이에요.
예, 실제로 수사기관에 이미 이제 억류되어 있는, 억류라고 표현하겠습니다.
네.
예, 그 여인형 방첩 사령관 <clears throat> 스스로 이야기했어요.
네.
예, 이거는 지시받은 바 없는 명단이고 기존의 어떤 뭐 문제인식을 가지고 있었던 혹은 뭐 지휘 계통에서 대화하면서 문제 있는 정치인으로서 눈여겨봤던 사람들을 일단 명단화한 것이다.
음. 네. 음.
이렇게 자기 임의로 한 것이에요.
음.
결국에는 지시가 아니라.
예. 아하.
예, 지금 딱 말씀하신 그 설명 그대로. 그러니까 지금 서로 완전히 구분되어 가지고 지금 따로 이제 수감되어 있는 두 사람이 각자 위치에서 하는 말이 일치하는 겁니다. 이게 실체적 진실이겠죠.
아하.
예.
그렇죠. 예. 자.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안이 가결돼서 직무정지된 상태에서 지지율이 올라가요.
그렇죠. 저는 이게 일단은 민주당이 가장 겁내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민주당이 너무 두려워서 어제같이 이재명이 독립문단에 모여라!
아하.
라고 긴급 소집령까지 내리고, 근데 그게 치명적 실수가 된 것 같아요.
음.
안 모였어요.
어.
<laughs> 심지어 우리가 한동훈이 그 고별사를 하고 나갔던 그, 예, 약간 트로트 가수의 뭐 장터 마당에서의 인사 같은 그런 그림에 이제 모였던 인파, 정말 정말 약소했거든요.
그게 또 한 50명 모였지. <laughs>
정말 50명 정도밖에 안 돼 보이는, 그거보다 적게 모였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네. 허허, 이런.
어제 이재명이 급하게 불렀는데도.
어.
그러니까 어제 이재명은 이제 그런 장면을 만들고 싶었을 겁니다. 한덕수는 정말 탄핵당해 마땅한 내란 공범이다. 그 이미지를 만들기 위해서 와장창 했는데 오늘 아마 굉장히 마음이 복잡할 거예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이거 가결은 될 것 같은데 가결될 때 정치적으로 이게 우리에게 도움이 될까?
음.
한덕수 국무총리를 탄핵시키고 난 다음에 그 다음 상황은 이제 이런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령을 선포하고 난 직후 지지율은 갤럽 기준으로는 11%까지 빠졌잖아요. 근데 갤럽은 이제 더 이상 발표를 안 합니다. 그 속내가 뻔히 보이죠.
네. 음.
다른 여론조사 기관으로는 계엄령 선포 직후에 17%까지 떨어졌던 데일리안 공정 여론조사가 31.5까지 올라가고 또 어제 발표한 건 30점 뭐 한 몇 나왔는데, 이거는 윤석열 대통령 계엄 선포 이전에 9월, 10월, 11월 지지율보다 더 높아요.
아하, 예. 음.
그러니까 지난 한 3개월 정도 내에서 가장 높은 지지율이거든요.
어. 그렇죠. 예. 음.
이게 말하는 바는, 이것의 함의는 그동안 잠깐 샤이했던 혹은 윤석열 대통령한테 진짜로 실망을 할 법한 그런 진성우파, 중도우파, 진성우파가 다 같이 지금 결집하는 분위기다.
음. 음.
왜냐?
윤석열 대통령이 권력을 쥐고도 마치 그냥 뭐 기득권을 누리는 듯 무슨 야당을 탄압하는 그런 이미지를 가진 사람들이라거나 가령 거부권 행사를 계속하니까 혹은 그런 표면적으로만 본 중도라던가 아니면 윤석열 대통령이 권력을 줬는데도 그걸 행사해서 문재인을 잡고 이재명을 잡고 하지 않는다.
음,
부정선거를 열어보지도 않는다라고 했던 진성우파들.
음,
진성우파가 표현이 좀 별로네. 정통우파들.
음.
그러니까 중도우파와 정통우파가 다 같이 서로 다른 이유로 불만을 가졌는데 이게 다 해결되어 버리는 거예요.
아하, 예,
아, 윤석열 대통령이 그동안 정치적 약자였구나. 탄핵을 22번 당하는 걸 내가 몰랐네.
음,
예산을 민주당이 저렇게 후려치는 걸 몰랐네. 라고, 아, 이제서야 윤석열 대통령이 정치적 약자로서 국정 운영을 본인 방향 색깔대로 하지도 못해서 그래서 생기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었구나. 가령 여가부 폐지 같은 거 20대 남성들은 여가부 폐지 너무 원하거든요.
네,
근데 그거를 윤석열 대통령도 좌파여서 안 하는 거야 라는 막연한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지금 보니까 왜 안 되는지 이제야 알겠다.
음,
이런 식으로 돌아서는 사람들이 꽤 있는 겁니다.
아하, 네,
정통우파들은 우리가 뭐 길게 설명할 필요도 없죠. 문재인 안 된 거, 이재명에 대해서 부정선거 이런 것들이 다 다른 사람 때문에 안 되고 있었고 윤석열 대통령은 진짜 노력을 했구나. 그리고 모든 걸 걸고 그거랑 싸우는구나.
그래요.
이걸 본 거예요.
음, 예.
예.
여기 뭐 우리 권유 대표 말씀에 아주 공감하는 분들이 많으세요. 예. 맞습니다. 대통령께 빚진 느낌입니다. 아마 그게 우리 자유파 국민들의 심정을 아마 잘 대변하고 계시는 그런 문자인 것 같아요. 자, 저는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나 김용현 장관 별로 뭐 진짜 이게 걱정 안 해요.
예.
뭐 너무 잘 싸워주고 있으니까. 또 우리 자유파 광화문 국민혁명 세력들은 뭐 진짜 걱정할 거 없어요.
예.
그 문재인 정권 하에서도 그렇게 100만 명 이상이 모였더랬고 계속 또 늘고 있습니다.
예.
이제 유일한 걱정이 저 국민의힘이에요. 이 쌍권총이 과연 제대로 이 역할을 할까? 다들 걱정들이 많아요.
제가 권씨로서 대신 사과하고 싶습니다.
<laughs>
아니 뭐 대신 사과하는 거 유행이잖아요 지금. 아니 지금 권성동도 그렇고 권성동도 뭔가 그 뭐죠? 카지노 관련해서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제가 대신 사과하겠습니다. 범죄입니다. 예. 그리고 권영세 장관 전 장관, 권영세 의원도 뭐 친중이란 얘기가 있는 것 같은데 아마 맞을 겁니다. 제가 대신 사과하겠습니다. 예. 대국민 사과 드렸으니까 이제 그거는 이제 두 사람의 의혹은 사실인 걸로 확정합시다. 예. <laughs>
아니, 이자들이 자꾸 뭘 사과를 하겠다고 지금 그러고 권성동이가 바람 연막 치고 말이지 이렇게 할 것 같은데, 자 보세요.
그러니까 배신은 결정적인 순간에 이게 작열하는 거거든요.
그렇죠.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령 발동을 했어요. 그 직후에 이재명이보다도 먼저 나타나서 방방 뜨면서 계엄 저지하겠다고 배신을 그 결정적인 순간에 배신을 했어요. 한동훈이가. 그래서 사실 이 계엄 발동이 정말 6시간 만에 끝날 수밖에 없었는데 지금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다시 자유파 국민들과 손잡고 전면 투쟁을 막 이제 시작을 했는데 이 순간에 한동훈이 대신해서 당 체제를 정비해서 당대표 비대위원장을 맡고 있는 자가 또 나타나가지고 계엄 잘못했다 이러고 사과를 하면 그게 한동훈이랑 뭐가 다르냐. 우리 자유파 국민들이 사실 그 걱정이 크단 말이에요.
이게 어떤 사과, 스탠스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게 비례성과 상대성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단순히 진영 논리가 아닌 거예요.
네.
가령 이 지금 계엄령을 가지고 사과한다는 건 계엄령보다 사실 계엄령이라는 권한이 어마어마한 것 같지만 국회가 가지고 있는 탄핵도 어마어마한 권력 아닙니까?
그렇죠.
예산에 대해서 어떤 사실 예산에 대해서도 야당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건 아닌데 자기네들이 국회 규칙까지 바꿔가면서 뭐 아예 그냥 자기네들 마음대로 예산을 짤 수 있는 그런 식의 심지어 아예 가맹 예산을 통과시키는 방향으로 자해하는 방식으로 그렇게 할 경우엔 속수무책 아닙니까?
예.
저는 그 두 가지를 같이 놓고 보면 22번의 탄핵과 지금 이 예산에 대한 폭거, 다른 행정부를 마비시키는 사법부를 마비시키는 수많은 야당의 폭거들이 계엄령 1회보다 몇십 배, 몇만 배 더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본질적 문제고 계엄령이라는 거는 메시지만 주고 사실 해제한 것이 맞잖아요. 대통령이 장관에게 지시해가지고 의사 활동은 제한 없게 해라라고 지시를 했으면 이거는 해제될 거를 가정하고 한 계엄령이 맞습니다. 이걸 심지어 동격으로 놓고 이야기하는 것도 아닌 계엄령만 더 잘못한 것처럼 보이게 만드는 게 이 사과예요. 그래서 너무 그러니까 이게 이 정치인들이 아니라면 다른 방식으로 이야기하겠습니다. 이 사람들이 무슨 뭐 사법부의 일원이고 판사고 이러면 판사는 판사의 어떤 뭐 자기네들이 어떤 법리를 따져서 이야기할 수 있다라고 할게요. 근데 그게 아니라 정치인이잖아요. 정치인의 모든 행위와 발언은 다 정치적입니다. 정치적이어야 해요. 그런데 정치적으로 가장 반대로 가는 멍청한 소리를 하고 있는 거. 이러니까 국민들이 오히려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거 사과하면 이 의미가 이렇게 된다.
예.
그리고 사과하면 지금 비판하는 사람들이 마치 다시 지지를 회복해 줄 것처럼 이야기하지만 그럴 사람들 다 회복되어 있습니다. 왜 지지자들을 보지 않고 지지 영원히 안 할 적들의 목소리만 보고 거기에 굴복하는지 우리 우파들은 이미 다 알고 있는데 정치인들만 모르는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시청자께서 그 사과에 대한 정답을 가르쳐 주셨어요. 여기 이렇게 돼 있습니다.
T님이네요. 사과는 먹는 거다. <laughs> 사과는 먹는 거다. 요즘 사과 비싸다.
<laughs>
<laughs> 네, 사과하면 벼락 맞는다.
그런데 이 대목에서 저 조금 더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 권권이 사실 보고 있는 어떤 뭐 여론이라든가 의견, 오피니언은 보통 어디서 오냐?
네.
조중동입니다. 다 조중동 이야기하는 대로 하는 거예요.
아하.
그러니까 조중동 같은 경우는 오늘도 사설로 한덕수 권한대행이 비현실적인 여야 합의론을 대면서 지금 헌재 재판관 임명하지 않는다. 이거 누구 입장이죠? 이거 이재명 입장이죠.
이재명 입장이지.
우파들은 그렇게 30% 넘는 시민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그래서 지금 조중동 같은 경우에 절독운동이 엄청나서 실제로 조중동 뭐 조선일보의 그 뭐 구독 관련한 일을 하는 사람이 절독 전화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업무가 마비될 정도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아하.
그러니까 이미 죽어가는 영향력이 없어져가고 있는 조중동에 의탁해가지고 이런 이야기를 하는 권영세, 권성동은요, 조중동이 몰락하는 것과 함께 몰락할 것 같아요. 예.
뭐 지금 두 권 씨가 그렇다는 건 아니고요. 그동안 정치 행태를 보면 이를테면 주요 정치인들이 뭐 당대표건 원내대표건 이런 자들이 제일 시간을 많이 내고 우선적으로 내는 게 조선일보 편집국장, 무슨 조선일보 TV조선 사장, 뭐 조선일보 정치부장이 전화하면 뭐 무슨 약속도 다 캔슬하고 먼저 시간을 줘요. 그리고 또 시간도 많이 내. 왜냐하면 술도 같이 먹어야 되니까. 이렇게 하거든요. 우리 수많은 자유파 유튜버들이 아무리 옳은 소리 좋은 소리 살아날 방도를 얘기를 해도 전화 한 통 안 해요. 예. 그러니까 지금 우리 권유 대표 말씀하신 대로 저것들이 여전히 조선일보 시키는 대로 하고 있는 거예요. 조중동 시키는 대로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말씀 나온 김에 여기까지 할게요. 조중동 절독운동이 범국민적으로 전개될 텐데 그래도 정신 못 차리면 예, 국민의힘 절연운동 시작할 수밖에 없어요.
그게 어떻게 보면 피할 수 없는, 예, 불가피한 상황이 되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 정신 차리면 돼요. 예.
네. 우리가 국민의힘을 그냥 대책 없이 버리겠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정신 차리게는 해야지. 네. 자, 마무리 한 말씀 듣겠습니다.
예, 뭐 이 조중동 이야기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 조중동에 대해서는요, 많은 우파 시민들이 어떻게 하면 더 효과적으로 혼내줄까 이런 아이디어까지 내고 있습니다. 그 아이디어 중에는 절독도 있지만 조중동의 가장 큰 어떤 뭐 수익 구조는 광고다. 광고하는 업체에 대해서 불매를 하자. 저는 이거 모든 우파가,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 지지하는 31.5%의 우파만 다 같이 동참해도 나라 바꾼다고 생각합니다. 조중동 바꾸면 나라 바꿉니다. 조중동이 그래도 작년까지는 윤석열 대통령 지지하는 입장에서 기사도 쓰고 뭐 사설도 쓰고 했었는데 그때는 윤석열 대통령이 잠깐 지지율이 나빠졌다가도 40% 금방 회복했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조중동을 정말 맵게 그들이 가장 아파하는 부위를 때려서 정신 차리게 해서 혹은 뭐 마비라도 시켜가지고 대한민국 바로 가게 하는데 역할을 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모든 우파 시민들 의병된 마음으로 시민군된 마음으로 함께 해주시기를 호소를 드립니다.
예, 오늘 목격자 K 권유 대표와의 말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